궁금증을 안고 고양이들을 위한 공간을 찾아갑니다. 반려묘 미용만을 전문으로 하는 박지웅 씨의 일터인데요. 반려묘 미용에 전념한 세월만도 10년가량. 이 분야에선 베테랑 미용사래요.
제 직업을 물어볼 때 고양이 미용을 해요 라고 하면 고양이도 미용을 하나요도 있고 그런 직업이 있나요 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들 아시게 되셨고, 우선은 주 목적이 털이 너무 많이 빠지거나 엉키는 것 때문에 불편하셔서 오는 건데, 대부분의 고양이는 목욕을 안 하고 키우시는 분들이 원체 많다 보니까 피부병이 걸리거나 아니면 털이 엉켜서 애들이 피부가 문제가 오거나 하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그 이유가 훨씬 많고요. 스타일을 많이 물어보세요. 종류가 있냐, 뭐 있냐. 근데 솔직히 한 종류밖에 없어요. 뭔가 몸을 다 미는 삭발 같은 미용밖에 없는데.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들어오세요.
오늘의 첫 번째 손님이네요. 반가워. 풍성한 털을 가진 13살의 페르시안 친칠라. 성은 마, 이름은 증가입니다. 마징가. <laughs> 순식간에 발톱 손질을 마치고 본격적인 미용에 들어갔는데요. 길게는 3, 4시간까지도 진행되는 강아지 미용과는 달리 고양이 미용은 골든타임이 약 3, 40분 정도. 예민하기 때문에 쉽게 스트레스를 받는 고양이를 대상으로 미용을 하면서 시간과의 사투도 벌여야 합니다.
오시던 분들은 그냥 바로 그냥 애들을 케이지에서 바로 꺼내요. 근데 꺼낼 때 주인분이 꺼내지 않고 제가 꺼냈는데, 그 이유는 애들이 주인들이 꺼낼 때 주인들은 너무 편하기 때문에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면서 긴장을 하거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제가 그냥 빨리 꺼내서 제 손길에 애들이 그냥 좀 주눅들게 뭐 이런 익숙하게 이렇게 하는 거고요. 빠르게 해줘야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 시간이 지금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보면은 좀 으르렁거리면서 도망가려고 하는 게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빠른 미용이 좋고.
미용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불편함을 드러내는 증가. 역시나 쉽지 않은 직업 같죠?
증가야, 스톱. 예전에는 증가가 가게에서 제일 싸나운 것 중에, 싸나운 애들 중에 top3 안에 들었었죠. 증가야, 스톱.
고양이의 공격성 때문에 과거에는 대부분 마취를 한 채로 미용을 진행했지만 최근에는 무마취 미용을 선호하는 추세죠.
가만히.
무마취 미용의 1세대 격인 지웅 씨는 고양이의 안전을 먼저 생각하는 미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고양이 미용은 솔직히 강아지 미용하고 다르게, 강아지도 그런 아이들이 있지만 많이들 힘들어하거나 싸놓은 이유로 마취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마취를 하면 아이들이 우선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왜 하는지를 모르고 하는 거기 때문에 더 놀래요. 그래서 차라리 이것도 얘네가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건 아니죠. 받지만 그래도 얘가 조금만 힘들거나 뭐 했을 땐 바로바로 중단을 한다든지 아니면 상태가 바로바로 확인이 되니까 차라리 저는 마취보단 무마취가 낫다고 생각을 해요. 마취했을 때 후유증으로 점점 나이가 들었을 때는 마취가 당연히 이제 안 되기도 하고 뭔가 수술을 해야 된다든지 하는 순간에 마취가 필요할 때 써야 되잖아요. 무마취가 그래도 조금 싫어하더라도 이해하면서 하면 서로한테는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목욕까지 일사천리로 진행. 아이들을 최대한 배려하면서 속도를 냅니다. 징가도 그 마음을 아는지 어느새 순해졌네요.
참을성이 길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해야 돼서 따뜻한 물에다가 샴푸를 먼저 타고요. 그 다음에 그 물로 그냥 세탁한다는 느낌처럼 뭔가 이렇게 빨리빨리 해주는 게 애들한테 도움이 돼요.
잘 참고 있다고 해서 마음을 놓을 수 없습니다. 미용을 좋아하지 않아 기복이 심한 징가를 위해 다시 한번 강조되는 게 스피드입니다. 사실 징가는 장모종이라 관리하지 않으면 피부병 등에 더 취약해서 미용이 필요한데요. 그 속사정을 알 리 없는 징가는 야속하게도 미용사의 손을 할퀴기도 합니다. 아우, 괜찮으신 거죠? 응급조치만 겨우 하고선 다시 징가에게 집중하는데요. 이런 작은 부상은 미용사의 숙명이라고 생각한다는 지웅 씨. 당장은 징가의 컨디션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순간엔 아픔도 생각하지 못한대요. 얼마 후 징가의 미용은 잘 마무리됐습니다.
아, 수고했어, 진아.
안 보실게요?
네. 어디 보자. 한번 안정시키고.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나이가 많아서 너무 무리돼서 오늘은 좀 발은 안 깎았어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laughs> 됐다.
<laughs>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갑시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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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언제 칭얼댔냐는 듯 징가는 예쁜 모습 뽐낸 뒤 쿨하게 귀가했습니다.
대표님 또 다치셨어요?
아, 네, 저는 이게 제 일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 저도 다칠 걸 알고 감수하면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이 정도는 어쩔 수 없는 거기도 하고 괜찮기도 하고 안 아프기도 하고 <laughs> 괜찮아요.
수많은 상처가 아이들을 향한 배려인 것 같은데요. 쉽지 않은 이 일을 하게 된 이유가 궁금합니다.
제가 이제 강아지를 좋아하다 보니까 강아지 미용을 했고요. 예전에 CCTV가 많이 없고 하다 보니까 많이 가게다 버리고 가셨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고양이를 또 누군가가 버리고 갔는데 가게 이제 구석에 맨날 있는 거죠. 누군가 데려가길 저는 이제 원했지만 누가 데려가시는 분은 없고 하다가 너무 엉켜서 볼 수가 없어서 제가 그냥 깎았어요. 미용을 <laughs> 그냥 했는데 하다 보니 그냥 자연스럽게 저는 했고, 그거를 손님들이 지나가면서 보고 아니면 오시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 자기도 고양이 키우는데 좀 해달라라는 게 생기면서 그냥 저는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애들이 힘들어하는데 이게 정말 내가 잘하는 걸까? 아니면 나를 위한 걸까? 애들을 위한 걸까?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많은 분들을 겪으면서 그분들이 그래도 고마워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항상 오시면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요, 건강하세요거든요. <laughs> 그분들이 자기 고양이 이제 무지개가 다리 건널 때까지는 좀 이 일을 해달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조금 뿌듯하기도 하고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은 이제 미용을 할 때 제가 좀 만지는 게 좀 팍팍슉슉 많이 이렇게 과격해 보일 수 있는데, 그게 싫어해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뻐하긴 하는데 빨리 끝나야 돼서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인분은 지켜만 보시면 돼요. 만지시거나 도움을 주실 필요는 하나도 없고, 마음이 불편하시면 얘 야니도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꼭 그 부분을 얘기해 주셔야 오늘 미용을 안 한다든지 하니까 그걸 꼭 얘기해 주셔야 되고.
두 번째 손님의 미용 시간. 야니는 터키시 앙고라 고양이입니다. 10살을 훌쩍 넘긴 노령의 고양이지만 빛나는 외모를 자랑하죠. 게다가 아주 순둥순둥한 성격이래요.
근데 얘가 진짜 착한 게 우리 가게 오는 애들 중에 손가락 안에 들어요. <laughs> 손가락 안에 드는 정도로 착한 애라 솔직히 얘만 보면은 강아지보다 쉽죠.
그러니까요.
네, 얘만 보면.
고양이의 색다른 면모를 보여주는 야니. 어우, 고개까지 쭉 내밀어주네요. 고양이는 미용을 싫어한다는 일반적인 편견을 싹 지우게 합니다. 미용사의 손길이 닿을 때마다 으르렁대기는커녕 조용히 편안하게, 때론 우아하게 미용 시간을 잘 보냅니다.
잘했어, 잘했어. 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
야니도 보호자도 미용에 만족해하는 것 같죠?
일단 털이죠. 털 날림이 덜하고 집이 확실히 청결해졌고 야니 자체가 이제 많이 깨끗해지고 청결해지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여름에 더위를 많이 타잖아요, 동물들도. 그래서 그런 시원함도 있겠고 싶어서 잘 하고 있어요, 미용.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고양이 미용사의 하루인데요. 이렇게 오랜 세월을 고양이들과 함께하다 보니 조금 특별한 인연도 있다고 해요. 그중 하나가 이 아이 젤리입니다.
3년 전인가 2년 전에 제가 장마철에 길가에서 주운 아이예요. 주웠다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지만 주운 아이인데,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꼬물이 시절. 길에 홀로 남겨있던 코리안 쇼트헤어 젤리. 백방으로 가족을 찾아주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지인이었던 현재 보호자에게 맡아달라고 부탁했대요.
처음엔 진짜 몰골이 진짜 막 다 얼굴이 다 상처투성이었어요. 근데 막 사랑해주고 그리고 이게 커가면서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정드니까 더 지금이 더 이쁜 것 같아요. 막 옆에 와서 막 치대고 막 아침에 애교 피우고, 저는 이제 정말 동생이 아니었으면 고양이 매력을 몰랐을 건데 너무 매력이 있는 거예요.
젤리는 지금 보호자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여러 마리의 강아지들과 함께하다 보니 사회성이 정말 좋고요. 더불어서 아주 어릴 적부터 관리를 꾸준히 했기 때문에 적응력 왕! 미용에 대한 거부 반응이 전혀 없는 아이입니다.
아기 때부터 목욕도 꾸준하게 계속 하시다 보면 진짜 물을 맞고도 가만히 있거든요. 이 아이는 진짜 목욕을 정말 잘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정말 제가 부탁드려갖고, 근데 그거를 잘 들어주셔서 애를 되게 잘 키웠어요. 그래서 지금은 미용뿐만 아니라 목욕뿐만 아니라 모든 걸 되게 잘하는 아이가 돼서, 많이들 처음 키우실 때는 잘 모르시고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죠.
고양이도 환경과 키우는 방법에 따라 변할 수 있다는 좋은 예를 보여준 젤리의 모습까지 담아봤습니다. 개성 강한 고양이들을 위한 현명한 미용법 들어볼까요? 고양이도 셀프 미용이 가능하다?
근데 솔직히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이들 하시기도 하시고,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맞고요. 저 역시도 모든 아이를 다 못해요. 근데 일반인들이 자기 고양이라고 해서 너무 편안하게 하시는 경우도 있고 해서 우선은 좀 조심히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욕심을 내시면은 당연히 서로 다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선에서만 좀 마무리 하시고, 그 다음에 좀 아니다 싶거나 힘들다 한다든지 하면 전문가를 찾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해요.
고양이 미용에 순서가 있다?
어느 정도 참을 수 있는 곳부터 하셔야 돼요. 근데 엉킨 데만 찾아서 한다든지 아니면 바로 뭔가를 한다든지 하다 보면 애들이 힘들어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발톱부터 하시고 등 하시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참을 수 있는 데부터 하셔야 되는 게 맞아서 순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애들도 안 다치고 건강하게 여기서 해서 아프다는 얘기 안 들을 수 있게 항상 그거가 이제 제 바람과 노력이고요. 애들이 그래도 좀 주인들한테 버림받지 않게끔 살 수 있는 좀 그런 것들을 미용뿐만 아니라 모든 건 면에서 좀 고민을 많이 하면서 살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서로 서로 조금 좋은 애들하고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게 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과 계획이 있죠.